괜찮아.
안 괜찮아. 딩딩딩딩딩.
나나야, 너의 힘을 빌려다오. 나나! 나나야! 나, 나, 나나, 나, 나, 나나야!
축하해 나나.
아니, 이거 뭐야! 나 이거 필요 없는데, 나나야! 나, 나나야!
이 행성에서 뛰어내리려면
나, 나, 나.
부키야, 내 계정 아직 낙하산 못 뽑았는데 대신에 좀 뽑아주라. 너 대박이야. 너 재능 있어.
뭐가 대박이야! 나 진짜 괴로워!
너 성공하겠다.
나 진짜 괴로워!
그래서 얼마인가요?
에? 어, 뭐야? 전화 왔어.
아주 부키색이야. 럭키부키잖아.
어? 시부키님 사고 오려 체크카드 해외 사용 일시 제한 안내 부재중 연락 바람.
명품 가방이랑 같은 가격이라는 나쁜 말은 no no no.
그래도 람보르기니 마냥 버리진 않았으니 다행입니다.
끝났어요? <laughs> 야! 너무 친절하시다. 야, 씨, 내가 오늘 얼마 썼는지 얼마 썼는지 모르고 있었는데 이분이 직접 백삼십만 원
네, 제가 쓴 건 맞는데 해킹 맞는 것 같아요. 확인해주세요.
환산을 하여.
사용하셨는데 맞으세요?
네.
이러길래 예?
삼백. 네.
네! <laughs> 아, 백삼십만 원 썼대!
다음부터 가챠 부금은 플로린의 커버곡으로 하자.
아, 진짜.
실청도 백만 원은 안 하겠다라고 할 뻔.